자, 오늘은 가면라이더 시리즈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메테오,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포제, 그 다음에 가면라이더 위자드, 마법사, 이거 뭐야?
형도 문자 받았어요?
새로 나온 마법사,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마법사 위자드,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법사 위자드입니다.
돌리고 있어.
맞아요. 그 문 아까 강령회가 다 끝나고 선생님이 밖에서
마법사 가면라이더 시리즈 드라이버 벨트 5개입니다. 에봉아 변신! <laughs> 변신!
아, 못해.
변신해봐 다. <laughs> 다 틀어봐. 스위치 다 틀어봐.
안 나온다. 아빠 안 나오면. 아, 아니야.
다 틀어봐 이거도.
주민 누나, 나리 누나한테 전화해보세요.
네, 너무 무거워합니다. 에봉이 변신해봐. <laughs>
근데 이건 안 돼?
네, 이상 가면라이더 시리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인사해야지.
안 돼, 아이들!